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참 좋으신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이른 시간 주님의 전에 모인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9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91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나 안보미요. 내가 주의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갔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힘입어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지금 현재 그 부천 남지방 성지순례 참여 중에 계십니다. 그래서 새벽기도 말씀 제가 전합니다. 성지순례 일정과 목사님 사모님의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인도하는 새벽 기도 이 기간에는 사도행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야기 중에 단추수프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추운 겨울 누더기를 걸친 거지가 다리를 절룩이며 혼자 걷고 있었습니다. 거지는 믿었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분명히 자신들이 가진 것을 나누어 줄 것이라고요. 그러한 믿음으로 마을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마을로 갔는데 어느 누구도 거지를 환영해주지 않았습니다. 제발 도와달라고 거지가 간청했지만 가난하고 배고픈 거지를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낙심한 거지는 터벅터벅 걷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한 줄기 빛을 보았습니다. 빛을 따라 걸어 당도한 곳은 교회였습니다. 거지는 문을 열고 들어갔고 불을 피운 난로 옆에 웅크리고 앉았습니다. 거지는 그 어두운 곳에 웅크리고 있는 또 다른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는 교회지기였습니다. 거지는 그 교회지기에게 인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교회지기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이 동네는 뭔가 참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나 거지의 머릿속에 이 잘못된 동네를 위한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갑자기 거지는 자신의 코트의 단추를 뜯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거지의 이상한 행동을 쳐다보고 있던 교회지기에게 이 거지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단추 하나만 더 있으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온 마을 사람들을 다 먹이고도 남는 그런 멋지고 맛있는 스프를 끓일 수 있다고 아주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교회지기는 거지의 이야기를 듣고 솔깃해졌습니다. 그래서 단추를 구하러 나갑니다.
거지는 단추를 구하러 가는 교회지기에게 그릇과 컵과 국자, 숟가락, 그리고 큰 냄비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교회지기는 마을로 가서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단추 스프에 관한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신기한 그 스프가 너무 궁금해서 단추 스프를 끓일 때 필요한 그릇과 컵과 칼과 국자, 숟가락 그리고 큰 냄비를 챙겨 들고 교회로 달려왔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교회로 모였고 사람들은 그 거지에게 기적을 보여달라고 단추 스프를 끓여달라고 부탁합니다. 거지는 사람들에게 물을 끓이게 했고 자기 단추를 거기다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이 끓으니까 국자로 냄비를 막 휘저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설탕과 소금, 후추가 있으면 더 맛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지가 간을 볼 때 얼굴을 찡그리면서 이걸 넣으면 더 좋지 않겠냐고 하면서 다른 사람은 마늘을 가져왔고 소금, 후추도 준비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거지의 눈치를 보면서 당근을 넣고 콩을 넣고 물을 넣고 양파를 넣고 자기 집에 가서 재료들을 가지고 와서 스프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맛있는 스프를 기대어 앞다투어 가져온 야채를 다져서 넣고 양배추를 넣고 더 맛있을 거라고 하자 이제 고기를 가져왔습니다. 좋은 재료가 양껏 들은 스프가 맛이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너무 맛있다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꾀재재한 거지가 단추로 스프를 끓이다니 사람들은 이 기적 앞에 파티를 열었습니다. 갑자기 테이블이 세워졌고 마술처럼 사람들이 빵을, 삶은 감자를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식탁은 음식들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먹고 마시니 즐거워져서 춤을 추고 노래하기 시작했습니다. 단추 스프의 진정한 재료는 무엇이었을까요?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그 스프에 마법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거지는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스프는 모두가 함께 만드는 축복하고 나누며 함께 먹는 스프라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수프의 의미를 이미 알고 서로를 축복하며 먹고 나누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입니다. 먼저 그들은 두려움으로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성령님이 오셨고 베드로의 오순절 설교 이후에 많은 믿는 무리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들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그리고 그 기적과 표적은 사도들을 넘어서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나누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44절과 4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44절과 45절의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나눔이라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 나눔이 기적이었냐면 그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통념을 나눔을 통해서 깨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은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고 믿는 무리에 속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의 재산을 팔아 나누어 사용했습니다. 좋은 물건을 남을 업신여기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홀로 독식하지 않고 재산이 조금 더 많다고 형편이 어려운 이들에게 으스대지 않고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나눔이 깨버린 유대사회의 통념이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물건을 공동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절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재산을 팔아 나누어 사용하지 않고 좋은 물건은 남들에게 자랑하고 남을 없이는 여기는 도구로 사용하고 부자는 가난한 이들에게 으스대고 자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유대사회의 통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왕왕 보이는 그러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초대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공동체로 부름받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 부름을 받은 공동체는 서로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필요에 관심이 있습니다. 서로의 슬픔과 아픔을 보듬어주고 서로의 기쁨은 나눕니다. 우리는 앞서 이야기했던 그 기적의 스프를 함께 만들어서 서로 나누고 웃고 떠드는 행복한 공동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그곳에 홀로 울고 있는 이가 없어야만 합니다. 초대교회는 함께하는 공동체였고 또 식탁 공동체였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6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초대교회 사람들은 성전에 모이기에 힘썼을 뿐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모였습니다. 집에서 모일 때 떡을 떼었다라는 것은 성만찬을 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성만찬을 했다라는 것은 이 모임의 목적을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초대교회는 어디서 모이든 그것이 성전이든 아니면 각자의 집이든 모일 때마다 그들의 모임의 목적을 확인했습니다. 모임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집에서 모인 공동체는 그리고 한 식탁에 앉았습니다. 그 로버트 뱅크스가 쓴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라는 그 책을 보면 초대교회의 그 식탁 공동체가 어떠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책의 화자는 푸블리우스라는 사람인데 이 푸블리우스라는 사람이 우리에게 이름이 익숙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식탁에 초대되었습니다. 그 식탁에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아주 높은 고위 관리도 있었고 평민도 있었고 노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이러한 모임이 있다면 그 모임은 신분의 높고 낮음에 따라 자리가 배치되기 마련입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식탁에는 다양한 이들이 있었고 그 중에는 신분이 아주 높은 사람도 있었지만 최고 귀빈을 위한 자리는 그날 그 초대되었던 푸블리우스의 자리였습니다. 그가 처음 초대되었기 때문에 그 최고 귀빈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노인이든 어린이든 귀족이든 노예이든 어떤 신분에 따라서 자리가 배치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의 필요에 따라서 자리가 배치되었고 같이 음식을 먹고 나눕니다. 그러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식탁에 모이는 사람들에게 신분 고하는 상식이 아닙니다. 모두가 동등하다. 이것이 바로 상식이죠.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식탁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라시고 우리가 가져야 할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생김새가 다르고 출신이 다르고 성별이 달라도 한 식탁에 초대되어야만 합니다. 재능이 많은 사람, 돈이 많은 사람에게는 맛있는 것을 주고 하는 일마다 실수투성이인 사람에게는 부스러기를 주는 곳은 교회가 아닙니다. 잘하는 것이 많다고 높이 떠받들여주고 잘하는 것이 많이 없다고 면박을 주는 곳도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누구든지 한 식탁에 초대받고 둘러앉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값없이 나누며 전하는 곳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 교회인 우리의 모습이 이 성광교회가 그래야 하며 우리 성광교회는 이미 그러한 교회인 줄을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그 강력한 모습들, 기적과 나눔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을 통해서 시작되었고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꿈꾸고 교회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용기 없는 우리들에게 용기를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기를 원하시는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하여 주님과 함께하게 해주시고 주님과 함께하며 우리가 서로서로 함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우리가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참여해 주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심령을 붙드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이른 새벽 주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함께 해주신 아버지.